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압살롬이 이복형 암논을 죽였습니다. 암논이 여동생 다말에게 행한 범죄로 복수를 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일이 다윗에게 전해집니다. 하지만 잘못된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암논을 죽일 때 도망친 다윗의 다른 아들들이 아직 왕궁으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사실 자신의 아들이 다른 아들 한 사람만 죽인 일도 굉장히 슬픈 일이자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아들이 다른 모든 아들들을 죽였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다윗의 마음은 몹시 힘든 것입니다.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요나답은 다윗의 조카입니다. 그는 간교한 인물로 암논이 다말을 범할 계획을 세울 때 도움을 준 자입니다. 그는 사건의 진상을 가장 잘 아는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간교한 요나답은 자신과 관련된 일은 제외하고 암논만 죽었다는 것과 왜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는지 전합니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암논을 제외한 모든 아들들은 무사하다며 그나마 안심을 시키고자 하는 요나답입니다. 간교한 요나답은 암논의 죽음으로 어수선해진 틈을 타 다윗에게 잘 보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암논을 죽인 압살롬은 도망쳤습니다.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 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도망친 다른 아들들이 요나답의 말대로 살아 돌아왔습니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다윗의 아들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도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다윗으로 비롯된 비극, 암논과 다말, 압살롬과 암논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압살롬은 암논을 죽인 후 처벌이 두려워 도망갑니다. 그는 그술 왕국으로 도피하는데 그곳은 그의 외가입니다. 그술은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위치한 작은 나라입니다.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한 아들은 죽었고 한 아들은 도망갔습니다. 이 모든 일이 자신의 죄로 인한 저주라고 여긴다면 더더욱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서 산 지 삼 년이라. 삼 년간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 그 어떤 만남이나 접촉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는데 과연 다윗의 마음은 어떨까요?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삼 년이 지났는데 다윗은 압살롬을 몹시 그리워합니다. 다윗은 아버지로서 압살롬의 허물을 덮은 것입니다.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다윗은 암논에 대한 슬픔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미 죽은 아들보다 살아있는 아들이 더욱 보고 싶은 다윗입니다. 죄로 인한 복수, 죄로 인한 슬픔, 죄로 인한 도피, 죄로 인한 갈등, 죄로 인한 그리움. 죄 아래 있으면 비극은 일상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의 인생은 죄 아래 비극일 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 아래의 삶이 어떠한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으며 그 믿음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죄를 멀리하며 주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